오늘의 한문, 오늘은 단문을 해설합니다. 위학불가자는 수가라도 역불능학이라. 이를 위 배울학, 안일불 계를가. 놈자 배우는데 계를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비록 수 계를가 비록 계를이 있더라도 또역 안일불 능할능 배울학 어조사의, 불능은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또한 배울 수 없다. 구일신이어든 일일신하고 우일신하라. 진실로 구 한일 세신, 나날이 아 진실로 하루를 새롭게 했거든 한일 한일 세신, 나날이 새롭게 하고 또 우 한일 세신, 또 날로 새롭게 하라. 군자주야요 서인자 수야라. 수적 제주하고 수적 복주르라. 임금군 놈자, 여기서는 어조사자, 배주 어조사야. 임금은 배요. 열어서 사람인 어조사자, 물수 어조사야. 서인은 백성입니다. 백성은 물이다. 물수 고적 실을제 배주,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고 수적 복주르라. 물수 고적 다시 복, 여기서는 뒤집힐 복, 배주, 물은 배를 뒤집기도 한다. 앞으로 갑니다. 위학 불가자는 배우는데 계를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수가라도 비록 계를이 있더라도 역불능학이라. 또한 배울 수 없다. 구일신이어든 일일신하고 우일신하라. 진실로 하루를 새롭게 했거든 나날이 새롭게 하고 또 날로 새롭게 하라. 날마다 쇄신하기 위해 스스로를 경계해야 합니다. 군자주야요 임금은 배요 서인자 수야라. 백성은 물이다. 수적 제주하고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고 수적 복주르라. 물은 배를 뒤집기도 한다.
백성은 임금에게 지배당할 수도 있지만 임금을 그 지위에서 내려오게 할 수도 있는 존재이므로 백성에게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